샬롬, 얘들아 안녕. 일주일 동안 잘 지냈니? 우리가 지난주에 이어서 이렇게 다 같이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게 되었어. 이 시간 예배를 드리기 전에 먼저 코로나19 상황을 두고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다. 먼저 기도할 것은 하나님, 코로나19와 싸우고 있는 고통받는 자들을 돌보아 주세요 라고 기도를 했으면 좋겠고, 두 번째로 하나님, 코로나19와 싸우고 있는 현장의 인원들을 지켜주세요 라고 기도했으면 좋겠고, 세 번째로 하나님, 코로나19 속에서 한국 교회를 지켜주세요 라고 다 같이 기도했으면 좋겠다. 이 시간 기도하자. 오늘 우리가 읽을 성경 말씀은 잠언서 1장 20절 말씀이야. 지혜가 길거리에서 부르며 광장에서 소리를 높이며 시끄러운 골목에서 소리를 지르며 성문 어귀와 성중에서 그 소리를 발하여 이르되 너희 어리석은 자들은 어리석음을 좋아하며 거만한 자들은 거만을 기뻐하며 미련한 자들은 지식을 미워하나니 어느 때까지 하겠느냐. 아멘. 오늘 우리가 읽은 성경 말씀은 잠언서의 한 구절이야. 잠언서는 지혜의 책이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는데, 어떤 사람들은 지혜가 무엇인지 알기 위해서 잠언서를 처음부터 끝까지 정독하는 사람들도 있대. 굳이 잠언서를 정독하지 않아도 사람들은 지혜가 무엇인지 알기 위해서 이곳 저곳에서 지혜를 얻기 위해, 지혜를 알고 깨닫기 위해 시간과 노력을 투자를 하지. 아마 어쩌면 너희들도 시험을 앞두고 혹은 학교 생활을 하는 것 가운데에서 지혜를 필요로 할지도 모르겠다. 어떤 사람이 나에게 내가 오늘 너에게 지혜를 줄게 라고 했을 때 그 지혜를 마다할 사람이 있을까? 강도사님은 마다하지 않을 것 같아. 그런데 우리가 지혜에 대해서 지금 말을 하고 있는데 지혜의 정의가 정확하게 뭘까? 지혜라는 말을 우리가 많이 들어봤는데 정확하게 지혜란 무엇을 말하는 것일까? 강도사님이 인터넷으로 한번 검색을 해봤는데 천재학습백과 초등국어 용어 사전을 보면 지혜에 대한 이런 정의가 나와.
지혜는 어떤 일을 빨리 깨닫고 올바르게 풀어나갈 수 있는 힘. 지혜라는 것이 결국에는 상황을 빨리 파악하고 눈앞에 닥친 현실, 위기, 시험 등을 슬기롭게 헤쳐나갈 수 있는 능력이 지혜라는 거야. 그런데 우리의 삶 속에서 지혜라는 것이 얼마나 유효할까? 얼마나 밀접하게 연관이 있을까? 썸트렌드라는 이제 통계 자료 사이트가 있는데 강도사님이 거기에서 최근 한 달간 지혜와 함께 검색된 연관 검색어를 조사를 해봤어. 그랬더니 가장 눈에 띄는 검색어가 있는데 그것이 뭐냐면 코로나 또는 코로나19야. 코로나 바이러스가 통제하기 힘들 정도로 퍼져나가기 시작했을 때, 그리고 사람들이 그 코로나 바이러스의 위협이 나에게 직접적으로 와닿았을 때 사람들이 지혜를 찾고 구했다라는 거지. 그런데 이 검색어를 한 번 더 자세하게 살펴보면은 삶이라는 단어 혹은 인생이라는 단어에 우리가 한 번 더 집중을 할 필요가 있는 것 같아. 지혜는 눈앞에 있는 문제를 극복하기 위해서도 필요한 것이지만 인생이라는 문제 자체를 해결하기 위해서도 필요한 능력이라는 거지. 내게 주어진 삶을 잘 읽어낼 수 있도록 우리를 도와주는 것. 그것이 바로 지혜라는 것이고, 비유하자면 인생의 나침반 같은 것이 지혜의 역할이라는 거야. 그런데 이렇게 말을 하면은 그래도 지혜라는 말이 조금은 추상적인 것 같고 우리의 삶에 크게 연관이 없다고 느껴질 수 있을 것 같아. 그렇지만 다시 한번 말하지만 지혜라는 것은 우리의 삶의 본질적인 자리를 차지하고 있을 뿐만 아니고 우리의 삶에 생각보다 깊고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다는 거야. 지금 당장에 유튜브를 켜던가 아니면 인터넷에다가 달고나 커피 만드는 법을 검색을 해보자. 우리가 달고나 커피라고 검색을 했을 때 인터넷에서 뭐라고 나오니? 달고나 커피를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우리에게 자료를 제공해 준다는 거지. 또는 또는 영어 단어 빨리 외우기 라고 쳐도 솔루션들이 줄줄이 올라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어. 근데 강목사님이 지혜의 정의가 뭐라 그랬지? 어떤 문제를 파악하고 해결하는 능력이라 그랬잖아. 만약에 우리가 해결해야 하는 문제가 달고나 커피를 만드는 것도 아니고 눈앞에 있는 영어 시험에 그치지 않고 우리가 해결해야 하는 문제가 우리의 인생 자체라고 한다면 너희들은 어떻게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겠니? 성경의 솔루션은 단순하단다. 성경은 우리에게 하나님을 경외하는 태도를 익히라고 말을 하지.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하기 시작할 때 하나님이 우리에게 지혜를 주신다라는 거야. 그래서 우리의 삶에 알맞은, 우리의 삶에 필요한 지혜를 가지고 우리가 살아가게 된다라는 거지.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를 가지고 우리가 인생의 여정을 헤쳐나갈 수 있는 거야. 그런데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은 자신의 문제를 스스로 해결하려고 노력을 하지. 눈앞에 있는 문제를 스스로 해결함으로 인해서 자신의 행복, 자신의 인생을 스스로 쟁취하려는 거야. 다시 말해서 내 인생을 내가 책임짐으로 인해서 내 인생은 내가 쟁취하겠다 라는 거지. 그런데 얘들아, 인생 또는 행복은 쟁취를 해야 하는 조건의 문제가 아니야. 자신의 인생을 누구에게 맡길 것인가를 결정하는 것, 바로 여기에 하나님을 믿는 사람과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의 태도가 갈리는 거지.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은 자신의 삶을, 자신의 인생을 하나님께 맡겨드릴 수 있는 믿음과 용기를 가진 사람이야. 그러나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은 자신의 삶을 자신이 책임지려 하고 자신의 삶을 자신이 이끌고 나가려고 하지. 그래서 이들은 내가 내 인생을 책임지기 때문에 내가 인생을 살아가는 태도가 합리적이다라고 생각을 하지. 그런데 성경은 주인 없이 살고자 하는 사람들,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지 않고 살려고 하는 사람들을 합리적이다라고 말하지 않고 미련한 자들의 모습이다라고 말을 하거든. 하나님을 경외하며 사는 것이 지혜로운 사람의 모습이고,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고 나를 만들고 세상의 주인이 되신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고 홀로 살아가려 하는 사람들을 성경은 미련하다라고 말을 하는 거야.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하며 살아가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하나님을 경외하며 살아갈 수 있을까? 하나님을 경외하며 살아가는 방법은 딱 하나만 기억하면 돼. 그것이 무엇이냐면 우리가 귀를 쫑긋 기울이는 거야. 오늘 본문을 보면 하나님이 사람을 불러 모으는 장면이 나오는데 잠언서 1장 20절에서 21절 말씀을 강도사님이 한번 읽어볼게. 지혜가 길거리에서 부르며 광장에서 소리를 높이며 시끄러운 골목에서 소리를 지르며 성문 어귀와 성중에서 그 소리를 발하여 이르되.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들을 수 있도록 사람들이 많이 모여있는 광장, 사람들이 많이 모여있는 거리에서 사람들을 불러 모으신다는 거야. 그리고 그냥 불러 모으시는 것이 아니고 사람들을 부르고 목소리를 높이고 간절하게 목소리를 지르며 사람들을 불러 모으신다는 거지. 얘들아, 상상이 가니? 세상의 주인이신 하나님이 정말로 보잘것없는 한 사람 한 사람들을 불러 모으기 위해 거리로 나오시고 목소리를 높여서 소리를 지르시며 그들을 불러 모으신다는 거야. 하나님은 왜 그렇게 간절하게 우리를 불러 모으실까? 바로 지혜의 소리를 따라 사는 사람만이 인생의 문제, 인생의 시험, 인생의 여정을 잘 통과할 수 있기 때문이지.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의 목소리를 따라 살 때에만 인생을 온전히 살아갈 수 있고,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동행할 때에만 우리가 사망의 길을 걷지 아니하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지혜자의 길을 걸을 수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를 불러 모으시는 거지. 그런데 오늘 사람들의 반응은 어떠하니? 지혜자가 사람들을 불러 모으기 시작했을 때 사람들의 반응은 어떠했을까? 잠언서 1장 25절을 보면은 이와 같은 표현이 나와. 내가 불렀으나 너희가 듣기 싫어하였고 내가 손을 폈으나 돌아보는 자가 없었고 도리어 나의 교훈을 멸시하며 나의 책망을 받지 아니하였은즉. 사람들은 지혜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지 않았고 자신의 고집을 따라 살아가는 모습이 나오지. 왜냐하면 자신이 듣고 싶어하는 소리만 들으려고 하기 때문에 그래.
사람들이 지혜의 목소리를 따라 살려 하지 않고 하나님의 목소리, 하나님의 가르침을 따라 살려 하지 않았기 때문에 먼 훗날에 예수님이 복음서에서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야. 귀 있는 자들은 들을지어다. 오늘 본문에서 지혜의 간절함과 예수님의 간절함은 동일한 간절함이라는 거야. 무엇을 향한 간절함이냐면 우리가 성경 속의 인물들이, 성경 속의 사람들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의 태도를 가지라고 말하기 위해 간절하게 사람들을 불러 모으고 사람들에게 말한다라는 거지. 그런데 왜 사람들은 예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지 않았을까? 사람들은 예수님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지 않고 자신들이 원하는 대로 살려고 했어. 왜냐하면은 예수님이 그 사람들이 원하는 소리, 원하는 대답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 그도 그럴 것이 예수님이 가르쳤던 말, 예수님이 전하고자 했던 말은 십자가를 짊어지는 삶이었거든. 힘들고 괴롭기만 한 십자가의 삶, 사람을 죽이는 데 사용되었던 사형 도구로서의 십자가를 예수님이 말씀하셨기 때문에 사람들은 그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그것이 말이 안 되는 소리라고 생각을 했던 것이. 그런데 예수님은 그 십자가를 가지고 세상을 구원하셨어. 그리고 오늘 우리에게도 예수님이 말씀을 하시는 거야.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인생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우리가 취해야 하는 삶의 태도는 두 가지가 있어. 하나는 내 인생의 주인은 나이기 때문에 내가 내 삶을 이끌어 갈 거야. 내가 내 삶을 쟁취할 것이고 내가 원하는 것을 이루어 나갈 거야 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고, 또 다른 하나는 인생의 주인은 부족하고 연약한 인간이 아니고 바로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이 지혜의 목소리를 듣고 따라 사는 것. 하나님은 오늘 우리가 세상의 사람처럼 하나님 없이 살기를 바라지 아니하시고 우리가 하나님의 목소리를 듣고 그 말씀에 청종하며 살기를 원하신다는 거지. 우리가 학교를 가면, 우리가 학원을 가면, 우리가 교회 밖을 벗어나면 너무나도 많은 사람들이 세상의 목소리를 가지고 인생에 대해 말을 하지.
당장 서점에 가서 베스트셀러 자기개발 서적을 살펴보기 시작하면 우리가 인생을 행복하게 사는 방법 10가지, 우리가 인생을 가치 있고 의미 있게 사는 방법 12가지에 대해 말을 하기 시작하지만 거기에는 하나님을 인정하는 방법에 대해서는 말하지 않거든. 그런데 성경은 우리가 인생을 가치 있고 의미 있고 행복하게 사는 방법에 대해서 말하기 시작하는데 그 중에 제일 기본이 되는 것, 그 중에 제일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우리가 귀를 쫑긋 세우는 거야. 그리고 예수님의 목소리를 듣는 거야. 귀 있는 자들은 들을지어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하시고자 하는 말씀이 무엇인지 기억하라는 거지. 그것이 뭐야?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이웃을 사랑하기 위해 십자가를 우리가 지라는 거야. 십자가를 지는 삶. 그것이 세상의 사람들이 봤을 때, 너희들의 주변에 있는 믿지 않는 친구들이 봤을 때 조금은 이상한 것 같고 조금은 말이 안 되는 것 같지만 예수님이 우리가 십자가를 짊어지는 그 삶을 통해서 우리가 눈앞에 있는 문제를 해결할 수 있도록 지혜를 주시고 더 나아가서 우리가 인생을 전반적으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가 인생의 모험을 잘 살아갈 수 있는 지혜를 우리에게 알려주신다는 거지. 우리 모두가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지혜가 무엇인지 고민하고 생각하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어. 그런 의미로 우리가 함께 마가복음 필사를 같이 하자. 마가복음 필사를 할 때 그냥 필사를 한다 생각하지 말고 너희들이 1장부터 16장까지 아주 빡센 작업이지만 그 빡센 작업을 해 나아갈 때 그 고통과 그 인내의 시간이 결국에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시간이 될 것이고 우리가 이웃을 사랑하는 시간이 될 것이야. 그러니까 조금은 힘들더라도 우리 다 함께 마가복음 16장을 함께 써보도록 하자. 완료하는 사람들은 우리의 이름으로 정말로 코로나19로 인해서 고통받고 힘들어하는 사람, 도움이 필요한 사람에게 기부할 수 있도록 하자. 그러면 다음 이 시간에 또 만나자. 강도사님이 기도하고 오늘 예배 말씀을 마칠게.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정말로 저희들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지혜를 사모할 수 있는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고 세상의 지혜보다 하나님의 지혜의 목소리를 경청할 수 있는 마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므로 주님께서 우리를 부르실 때, 주님께서 우리를 찾으실 때 우리가 주님의 음성에 귀를 세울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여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할 수 있는 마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얘들아 안녕. 다음 주 보자.